안녕하세요, 여러분. 2021년의 마지막 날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저도 마지막 날에 무엇을 해야 할까 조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냥 방 정리를 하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자 싶어서 하던 대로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을 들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이제 이 영상에서 함께 다이어리를 꾸며보실 텐데 마지막 날이라고 해서 별다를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다이어리를 꾸미는 것은 아니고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잡지나 동네 소식지나 이런 문화지 같은 데서 오린 것들하고 메모지하고 마테하고 스티커가 낄 곳이 있다면 스티커를 섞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원래 같으면은 오리는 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에서 <laughs> 이렇게 오리는 편인데 오늘은 뭔가 조금 기다리다 보니까 <laughs> 영상을 찍을 때까지를 뭔가 기다리다 보니까 제가 먼저 이렇게 오려가지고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조금 약간 인위적인 시작일 수 있지만 어찌됐건 다이어리를 꾸미는 과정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그런 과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다이어리를 가지고 오셔서 함께 다이어리 꾸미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clears throat> 마지막 날이니까 2022년의 뭔가 시작과 2021년이 끝나는 그런 느낌을 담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2022년 글자를 한번 오려와 봤고요. 그림이나 이제 이런 것들은 그냥 여기저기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종이에서 오려왔는데요. 하나 여러분들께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뭔가 이런 인물이나 오브젝트 같은 것을 오릴 때, 이런 거 오릴 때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뭔가 하면은 첫 번째는 둥그랗게 오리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모지게 오린다? <laughs> 그러니까 모가 나도록, 그러니까 모 나도록 오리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것들의 차이점이 뭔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 같은 오린, 그냥 가위로 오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이게 어떻게 오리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다이어리에 이 종이가 가져다 붙었을 때 느낌이 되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다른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진짜 뭐지? 되게 별거 아니죠. 마지막 날이라고 해서 막 뭔가를 거창한 걸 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 그냥 평상시와 똑같이 다이어리를 꾸미는 그런 영상입니다. 사실 한국은 어떠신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새해에 그렇게들 폭죽을 많이 터트린다고 해요. 폭죽을 터트리는 것이 굉장히 약간 관례 같은 것이라서 벨기에 친구가 말해줬는데 폭죽 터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다라고 해줬는데요. 저는 아직까지 못 들었어요. <laughs> 이쪽 동네가 되게 조용한 그런 지역이다 보니 그럴지 몰라도 뭔가 폭죽 터트리는 소리가 아직 안 나더라고요. 오늘 밤에 조금 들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정말이지 해가 바뀌는 것에 대한 감흥이 1도 없는, 1도 없는 그런 마지막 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제가 또 한국이 아니다 보니까 보신각 제야의 종 치는 것도 가족들이랑 같이 안 보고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새해 인사를 건네는 타이밍도 사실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 제가 이 할아버지의 머리 꼭대기를 약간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양옆을 다른 방법으로 오려봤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굉장히 제가 이렇게 각이 지도록 오렸죠. 굉장히 뭔가 각이 딱딱 요 그림에 맞게 지도록 각지도록 오렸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각이 안 지고 둥글둥글 둥그랗게 오렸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뭔가 여러분들이 꾸밀 때 조금 약간 칼각이 서게끔 꾸미고 싶고 조금 약간 모던한 느낌으로 꾸미고 싶다 그럴 때 이런 식으로 각지게 오려주면 약간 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쓸 요 뭐라고 해야 되죠? 이 사람 혹은 이 오브젝트, 아무튼 요 종이가 굉장히 약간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오리실 때 한번 요런 식으로 각지게끔 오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이렇게 각지게 오려왔어요. 그 이유는 이따 붙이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려고 각지게 오려왔거든요. 보시면 이 메모지에 이 사람을 이렇게 같이 깔 건데 네, 이렇게 깔 건데 보시면 메모지도 굉장히 각이 져 있는 상태고 이 그림의 뒷면도 굉장히 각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각진 느낌으로 오려도 전혀 위화감이 없이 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뭔가 이렇게 이런 친구만 붙여주면 조금 섭섭하잖아요. 네, 저희 항상 뭔가 마테를 빈 공간에다가 붙여줘서 조금 더 뭔가 분위기를 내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비슷한 색상의 마테를 이렇게 붙여서 분위기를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2021년의 마무리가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뭔가 한 해의 마무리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마지막 날을 잘 보낸다고 <laughs> 네, 1년 364일을 굉장히 게으르게 보냈다가 마지막 날 하루를 잘 보낸다고 해서 되는 그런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1년의 마무리를 잘 하는 것은 네, 이미 약간 되게 어려운 일 같아요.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갔기 때문에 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네, 그런 일인 것 같은데요. 근데 한 해의 시작은 여러분 1월 1일이라는 네, 한 해의 시작은 굉장히 의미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찌됐건 그 하루에 이제 다이어리를 꾸미는 분들은 해야 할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laughs> 이제 처음 다이어리 산 거 이제 게시하는 날이기도 하고, 네, 게시하는 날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냐, 약간 그 조금 여유가 있는, 그러니까 좀 사람의 손길이 덜 가는 bullet journal 같은 거를 쓰시는 분들은 그 셋업을 하셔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요. 그쵸? 네. 그래서 뭔가 굉장히 할 일이 많은 그런 날인데 그래서 1월 1일을 뭔가 잘 보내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이어리를 꾸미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1월 1일을 잘 보내는 일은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저도 약간 이렇게 조금 힘을 빼고 마지막 날에 다꾸를 하고 1월 1일은 그래도 조금 더 힘을 줘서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볼까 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마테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간 것만으로도 아까보다 훨씬 더 힘이 생겼죠. 이 페이지 자체에 힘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언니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그런 모습이 훨씬 더 잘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마테를 여기저기 적재적소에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새해와 관련이 없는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이번 주에 주중에 저기를 갔다 왔어요. 유대 박물관을 갔다 왔습니다. 네. 말 그대로 유태인 박물관이라서 벨기에에 있는 Jewish Museum이라고 하는 곳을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지금 특별 전시를 하고 있어서 네, 그 특별 전시를 보러 갔었는데 재밌었어요. 전시가 굉장히 네, 내용도 좋고 그 작가도 새롭게 알게 되어서 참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고 네, 전반적으로 아주 괜찮은 전시 퀄리티와 네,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거기 제가 딱 갔는데 원래 보통 그런 박물관 같은 데는 바깥 안에서 그림 사진 같은 거를 잘 못 찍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그런 걸 생각을 하고, 네, 그런 걸 당연히 그럴 것이라 생각을 하고, 바깥에 이제 건물부터 일단 찍었어요. 블로그에 <laughs> 글을 올리려면 사람들이 사진이 없으면은 잘 안 보시니까 네, 바깥에 건물부터 사진을 딱 찍었는데, 근데 안에서 보안 요원분께서 갑자기 나오시더니 아, 여기는 건물을 찍으면 안 된다. 테러 위험이 있어서 보안상의 요인 때문에 뭐지?
건물 외부나 이런 내부나 아무튼 건물 바깥을 찍는 것이 금지되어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진을 지워달라고 하셔서 그 자리에서 그 분이 보시는데 사진을 지워야 됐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사진을 지우고, 그리고 또 그 최근 저장된, 그러니까 최근 지운 항목이라고 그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네, 거기에 보면은 지운 항목을 복구시킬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복구시키는 것도 들어가서 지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제가 못 알아듣고 예? What? 이러고 있으니까 설마 그것까지 지우라고 말하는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있으니까 써도 되겠냐고 핸드폰을 말씀하시면서 가져가서 그거를 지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냥 전시 하나 보러 왔는데 뭐 이렇게 경비가 삼엄하며, 그리고 그 앞에 딱 들어가는데 그 앞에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 저희 왜 공항 검문소 같은 그런 장치가 있고 거기서 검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지품 다 꺼내놓으라고 해서 꺼내놓고, 그리고 뭐지? 가지고 있는 가방 혹시 자기가 봐도 되냐고 그래서 가방까지 열어보셨어요. 사실 뭐 안에 들어있는 거라고는 그냥 다이어리랑 <laughs> 네, 뭐 그런 거밖에 없어서 그냥 열어보시라고 편히 말하고 그냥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총기 가지고 있냐고 물어보고 혹시 뭐 칼 같은 거 뾰족한 거 갖고 있냐고 그래서 아 그런 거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네, 검문을 <laughs> 삼엄한 검문을 통과하고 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그런 거를 이렇게 사람이 모르고 있다가, 그러니까 그런 검사를 할 것을 모르고 있다가 가서 그런 걸 당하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내가 동양인이라서 내가 테러를 일으킬 것 같아서 나를 그렇게 검사를 하나 싶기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뭔가 그 검사하시는 분의 표정이라든지 뭔가 그런 느낌? 그분한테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다급해 보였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이것이 이런 걸 하는 게 매우 중요한 일 같아 보였어요. 네, 거기에서 뭔가 이런 검사를 하고 검문을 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일 같아 보여서 제가 다 무서운 거예요. 뭐지? 여기에 무슨 테러 예고 있었나? 저도 모르는 새에 무슨 테러 예고가 있었나 싶고, 박물관에서 뭘 이렇게까지 검사를 하나 싶고, 막 큰 박물관도 아니고 훔쳐갈 것도 없어 보이는 그런 박물관인데, 그래서 막 저도 나름 막 패닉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시를 보는데 약간 계속 약간 신경이 쓰였어요. <laughs> 내가 여기 있다가 혹시라도 테러에 휘말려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막 이런 <laughs> 네, 그런 약간 쓸데없는 생각들이 조금 전시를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나중에 찾아보니까요. 2014년에 테러가 있었던 곳이었어요. 정말 정말 진짜로 테러가 일어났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경비가 삼엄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 유대인 박물관에서 총기 사건이 일어나서 그 안에서 일하고 있던 직원 하나랑 그 다음에 거기 이제 관람 온 부부랑 그 다음에 거기서 일하던 자원봉사자 이렇게 세 명, 네 명이 죽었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뭔가 한국에서는 전혀 뭔가 테러에 대한 그런 위협이나 위험에 대해서 조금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런 거랑 <clears throat> 관련이 없다라고 한국 사람들은 더 많이 생각을 할 텐데 한국은 그런 거랑 관련이 없다. 그리고 사실 그런 테러 위험 같은 거가 있어 본 적도 별로 없고, 네. 근데 이쪽 동네는 그게 굉장히 심해가지고 테러 관련된 뭔가 그런 것들이 그래서 굉장히 좀 약간 문제 상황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것들이, 예를 들면 한국의 황사 이런 것, 황사 이런 거가 한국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그런 안 좋은, 네, 그런 거잖아요, 황사가. 근데 이쪽 애들은 황사가 뭔지 모르거든요. 물론 그 한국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아, Korean yellow dust 하면 알아요. 그리고 Korean yellow dust 해서 별로 화낼 필요도 없는 게 이름은 Korean yellow dust지만 그 친구들도 그 yellow dust가 어느 곳에서 오는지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yellow dust를 아는 친구들은 네, 그 황사가 우리나라에서 오는 게 아니고 어디선가 날라오고 미세먼지에 대해서도 이미 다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쪽 동네는 미세먼지에 관한 그런 것이 아예 없다 보니까 이쪽 사람들이 미세먼지에 둔감하듯이 네, 한국도 마찬가지로 약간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테러 문제에 굉장히 둔감한 것이죠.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뭔가 테러와 관련된 것들을 접하려고 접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박물관을 갔는데 <laughs> 그냥 박물관을 갔을 뿐인데 그 박물관이 테러가 일어났던 박물관이고, 그리고 그냥 지하철역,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지나가는 지하철역이 하나가 있어서 궁금해서 내려봤을 뿐인데 그 지하철역이 알고 보니까 거기서 지하철 테러가 있었던 그런 지하철역이고, 약간 그런 식으로 굉장히 네, 테러가 이쪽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크나큰 조금 아픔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뭔가를 생각했을 때 생각하면은 약간 이렇게 아픈 손가락들이 조금 아픈 기억들이 좀 있잖아요. 네, 뭐 세월호라든가 뭔가 그런 전 국민이 가지고 있는, 물론 그 희생되신 분들에 비할 바가 아니지만 어찌됐건 전 국민이 공유하고 있는 그런 슬픈 기억 같은 것들이 있는데, 네, 여기에서는 그것이 약간 테러라는 것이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전시를 보고 왔습니다. 뭔 얘기를 하다가. 그래서 네, 유대인 <laughs> 박물관을 가서 전시를 보고 왔다. 근데 이제 거기 전시 중에서 근데 이렇게 얘기를 수다를 떠는 와중에 제가 벌써 다이어리를 다 꾸며버렸어요. 여기다가 뭘 더 얹게 되면은 굉장히 지저분해질 수 있어서 저는 여기다 뭘 더 얹지 않으려고요. 근데 이렇게 제가 벌써 다이어리를 쓴 게 몇 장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렇게 부풀었거든요, 다이어리가. 근데 이렇게 부풀었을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이 여기다가 글씨를 쓸 때 이쪽 같은 경우 이렇게 부푼 쪽 페이지 같은 경우 되게 불편할 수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이렇게 이 360도 다이어리가 좋은 게 뭐겠어요? 이만큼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열로 넘겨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기면 수평을 맞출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꿀팁 같은 꿀팁, 꿀팁 아닌 꿀팁인데, 네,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저 혼자서 어제 또 이것저것 다이어리 페이지를 꾸며봤는데 이거는 그냥 뭔가 <laughs> 생각을 하고 꾸몄다기보다는 그냥 요걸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제가 구매했던 그 노트패드, 네, 르 티포그라프의 letterpress notepad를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넣어봤고요. 그리고 제가 만년필, 대파 만년필 산 거, 네, 그걸로 이렇게 뭔가, 네, 그림을 그려봤거든요. 그래서 그 그림이랑 이제 그 다음에 이 송장 번호 찍힌 요 송장이랑, 네, 그런 것들로 한번 또 다이어리 페이지를 네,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꾸며봤고 여기도 또 이렇게 꾸몄네요. 수다를 떨면서 <laughs> 하니까 금방이네요. 20분? 이미 제가 다 오려놓은 탓도 있는 것 같고, 네. 여기다가 뭔가 하나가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약간 햄릿 느낌으로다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약간 또 과유불급이라는 <laughs> 말이 있다시피 약간, 네, 좀 과해질까봐.
아까 그 자르는 거 예시에서 보여드렸던 이 할아버지 있잖아요. 할아버지 아니고 아저씨. 네, 이 아저씨를 어떤 식으로 넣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각지게 오렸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아저씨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을 때, 네, 이 아저씨가 되게 돋보이죠. 이 아저씨의 그 뭐지, 이 보더 라인, 이 경계선이 굉장히 각져가지고 돋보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오릴 때 이렇게 각지게 오리면 조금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돋아 나오는 그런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다이어리 꾸며봤고요. 네, 사실 이 영상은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이긴 한데요. 여러분께 건네는, 네, 새해 인사이기도 합니다. 사실 네, 뭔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뭔가 영상을 따로 올리기도 애매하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이어리를 꾸미는 영상에서 새해 인사까지 같이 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말씀을 드려보자면, 네, 2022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저의 부족한 채널과 함께 해주시면 또 내년에도 더 많은 페이지들이 쌓이는 것을, 네, 함께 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감히 여러분들께서 그런 시간을 함께 해주시면 제가 너무 기쁠 것 같고, 그리고 또 저도 뭔가 안주하지 않고 <laughs> 네, 계속해서 다이어리를 꾸미는, 네, 그런 2022년이 되는, 네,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 네, 항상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네, 정말 저희 채널을 뭔가 구독을 누르면 어찌됐건 그 사람이 새로 뭔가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글을 올리면 여러분들께 알림이 가죠. 혹은 알림이 안 가더라도 여러분들 피드에 뜨잖아요. 네, 그렇게 뭔가 저의 이 살아있다는 몸부림을 <laughs> 여러분들의 피드에 뜨게끔 그냥 놔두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내년 한 해도 잘 부탁드리고, 네, 2022년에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함께 또 즐겁게 다꾸를 해보도록 해요. 네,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